매일의 하나님 말씀. 사람들은 생명 체험 과정에서 늘 이런 생각들을 하곤 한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 가정도 직장도 내려놓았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주셨지? 그동안 내가 무슨 복을 받았는지 한번 계산해보고 따져봐야겠어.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헌신하고 노력을 들이며 많은 고난을 받았는데 하나님은 그동안 내가 한 것에 대해 어떤 약속을 해주실까? 하나님은 나의 선행을 기억해 주실까? 나의 결말은 도대체 어떨까? 복은 받을 수 있을지? 모든 사람은 마음속으로 늘 이렇게 계산하고 저의와 야심을 품고 또한 하나님과 거래하는 마음을 품고 하나님으로부터 뭘 얻어내려고 한다. 다시 말해, 사람의 마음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시험하며 끊임없이 하나님을 상대로 계산하고 자신의 결말을 두고 끊임없이 하나님과 이치를 따지며 논쟁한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달라며 하나님께 구두 증거를 구걸한다. 사람은 하나님을 추구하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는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과 거래를 하며 끊임없이 하나님에게서 뭔가를 얻어내려고만 한다. 심지어는 갈수록 더 심해지고 욕심이 한도 끝도 없다. 사람들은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동시에 또 끊임없이 하나님과 논쟁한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시련이 임하거나 어떤 환경에 처하면 늘 나약해지고 일을 태만히 하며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가득하다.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면서부터 사람들은 하나님을 화수분이나 만물상자로 삼고 자신을 하나님의 가장 큰 채권자로 간주한다. 하나님으로부터 복과 약속을 얻어내는 것이 생득적 권리이자 책무라고 생각하고, 반면에 사람을 보호하고 보살피며 사람에게 뭔가를 제공하는 것은 하나님이 해야 할 책임이라 여긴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의 하나님을 믿는다는 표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이해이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개념에 대한 가장 깊은 이해이기도 하다. 사람의 본성과 본질로부터 사람의 주관적인 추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관련된 것은 하나도 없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목적을 하나님께 경배한다는 것과는 아예 관련시킬 수도 없다. 다시 말해, 사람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려는 생각이 전혀 없고 그래야 한다는 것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다. 사람의 이러한 상태를 볼 때 사람의 본질은 뻔한 것이다. 이 본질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사람의 마음씨가 악독하고 음험하고 간사하며 공평과 공의를 좋아하지 않고 긍정적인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게다가 비열하고 탐욕스럽다는 것이다. 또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닫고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드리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태껏 사람의 진심을 보지 못했으며 사람의 경배를 받지 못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든지 얼마나 많은 사역을 행하든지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공급하든지 간에 사람은 봐도 못 본 척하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사람은 시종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자신이 주관하고 자신이 결정하려고 한다. 그 뜻인즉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는 길을 가고 싶지 않고 하나님의 주재와 안배에 순종하고 싶지도 않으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경배하고 싶지 않다는 것이다. 이것이 지금 사람들의 상태다.